어, 실수 전체에서 어떤 에프엑스 함수가 있는데 야가 삼차함수야. 엑스 삼승 더하기 삼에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엑스 마이너스 오야. 됐나? 이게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돼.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증가 또는 감소돼야 되는데 야가 양수기 때문에 삼차 함수로 끝이 올라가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이 없어야 되거든. 그래서 무조건 증가해야 돼. 증가해야 되니까 에프 다시 엑스가 영 이상이 되어야 돼. 됐나? 에프 다시 엑스가 영 이상이니까 에프 다시 엑스가 뭐냐면은 미분해야 되지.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육 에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게 에프 다시 엑스지. 됐나? 근데 이 에프 다시 엑스가 뭐 영 이상이 돼야 되는데 삼을 끄집어내면 삼, 이, 육, 삼, 일은 삼 이렇게 되는 거죠? 이게 영 이상이 돼야 되겠지. 그래서 옮기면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a 이게 영 이상이 돼야 되니까 이 차 함수가 영 이상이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거든. 그러면 d는 제로이거나 제로 이하야 되니까 b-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게 영 이하가 돼야 되니까 a 더하기 일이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 이렇게 되는 거지.
영. 음.